야탐역. 오케이. 예쁜 것 같아, 여기는.
어, 맞아. 좀 약간 하늘하늘한 것 같아.
떠나요. 마늘 이런 거 살까?
아, 마늘 없어. 마늘 사, 마늘.
버섯 살까?
아, 버섯 좋아.
이거 어때? 이거 딱이야.
아, 그래, 좋아.
그치? 가격도 딱. 오케이, 고! 오겹살 있어요?
오겹살이요? 구워 드실 거예요?
네.
지금 요새 지금 320 얼른 끓여야 돼요.
아,
도야지, 도야지.
이거 두께 괜찮은데, 그치?
어, 그래, 괜찮네요.
우리 한 1kg 먹으면 되겠지?
어. 이거 몇백 그램이야? 아, 500g이구나. 야, 이거 하나랑 약간 목살이나 이런 거 사면 되잖아, 그치?
응. 사실 500g이면 사실 2인분이긴 해요.
그쵸? 아, 좋네요.
근데 혹시 아쉬울 수 있으니까 사?
뭐를?
<laughs> 목살도? 아, 너무 too much인가?
아, 근데 이거 600g밖에 안 해.
600g이면 1? 그렇네. 600g이 한 근이에요.
저기요.
한 근이면 2인분이지. 그러면 더 사야겠다.
잠깐만, 얘를 이렇게 세워보자.
그치? 아니면 우리 저런 항정살 먹을까? 아, 그래? 그것도 괜찮지.
어. 항정살 이걸 제일 적은 걸 먹으면 되겠네.
괜찮다, 괜찮다.
300g. 거의
항정살이 비싸긴 한데 또 이렇게 놀러 왔을 때 또 비싼 걸 또 먹어줘야지 맛있으니까.
300g. 이거?
320g. 괜찮지, 항정살?
거기 괜찮니?
난 괜찮은 것 같아.
어?
오케이.
됐고 이제 고기 샀으니까 이제 술 사셔야죠.
오케이.
딱 보이네, 딱 보여. 눈에 아주 잘 보여. 일단 깔끔하게 이거 하나 살까? 이거 하나 갈까?
너 진로 먹어, 참이슬 먹어?
나오면 가져가. 난 둘 다 괜찮아.
그럼 참이슬 먹자. 이거만 참이슬.
그리고 우리 이유씨로 하나 갈게요.
하나 해.
아, 가야죠, 가야죠. 이거 가고, 그리고 맥주도 약간 처음 그런 느낌으로 살까? 그냥 약간 가볍게 먹는 한 두 캔 정도만 살까?
좀. 어, 맞아. 그게 좋을 것 같아. 치즈는 좀 구워 먹어도 맛있는데.
오, 맛있지, 맛있지. 구워 먹는 치즈 사?
하나 사볼까?
어, 좋다, 좋아. 구워 먹는 치즈가 아마 따로 있을 텐데.
어, 맞아. 여기 있다. 이거.
남 내가 가져갈게. 그치만 남지 않게 우리 다 먹자.
좀 다 먹을 것 같긴 해. 그리고 숭덩숭덩 쓸면 그만. 내가 고깃집에 갔는데 항정살 위에 치즈를 올려서 주더라고.
존맛이지.
그렇게 먹는 거래.
이거 한 10개에서 먹으면 금방이지.
그러니까.
아니, 우리 껍데기도 살까?
껍데기가 있어?
저기 코너 가가지고 물어보면 한 2,000원어치에 이만큼 있어.
아, 잠시만.
괜찮지? 한번 물어보자. 껍데기 물어보자.
아, 족발도 너 물어봤잖아. 말했잖아.
그러니까 닭발이 없네. 여기 조리된, 완전 조리된 거 사고 싶었는데 없는 것 같아. 저기요. 혹시 돼지 껍데기도 팔아요? 껍데기는 따로 안 팔아요?
바이. 어, 그래, 괜찮아. 그래서 오늘 먹을 것 같아, 이거 그냥.
<laughs> 사라질 수도.
100%. 왜 아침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이런 거 하나 살까? 화끈한 매운 갈비 양념. 이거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다 샀나?
응. 이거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우리 둘이서 먹는데 7만 원이면 상당하긴 하다.
좀 상당하긴 하지. 이거 회까지 하면은 그것만 10만 원이야.
10만 원, 10만 원 딱이네, 딱. 라고 지금 우리의 발걸음. 사람들한테. 여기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보고 오긴 했는데.
아, 그래?
어. 물어보자. 사장님, 저희 안주로 먹을 거라서 혹시 광어 2만 원어치만 더 돼요? 저희 그러면 광어 2만 원어치만 포장해 주세요. 근데 좀 늦게 먹을 거예요. 좀 늦게 먹을 거예요. 아, 네.
방어만 먹으면 될까?
아니, 연어랑 같이 먹을까?
미안해, 느끼하지?
아니, 같이 먹으면 괜찮긴 하지.
고기 괜찮?
상관없지.
2만 원이 되나?
모르겠다, 물어보자. 사장님, 혹시 연어 조금 더 같이 해서 2만 원은 좀 어려운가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가 조개를 안 좋아해가지고. 먹으면 딱 좋은데. 얘 얼마나 맛있는데, 애기.
그 치즈에 구워 먹으면 되잖아. 그럼 이거는 사, 가리비도.
아, 너 못 먹잖아, 가리비.
하나만 먹어볼게.
치즈 올려줄 거야? 치즈 올려줘야지. 치즈 올려주면 먹어.
사장님, 가리비는 어떻게 해요? 키로에 10,000원이요?
응.
1kg면 어느 정도 돼요?
1kg? 홍가리비로 드려?
네, 그걸로 하면.
맞네.
이렇게 줄게요, 언니.
네, 감사합니다.
와우. 베리 많아.
돈만 많으면 저 킹크랩도 하나 사면 딱인데, 그치?
하나 사, 그냥.
아, 얼마인 줄 알아? 몰라. 우리 아마 저 한 마리 사면 30만 원 그 정도 알아요? 우리 오늘 노는 돈이 다 나갔다.
너무 가성비가 떨어지네요.
너무 딱이지.
너 핫팩 그거 허리에다 해. 존나 따뜻해.
아니, 아니. 너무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손이
너무 예뻐. 너 먼저 가, 저쪽에. 아까 그거. 거기 좀 앞으로 가도 옆으로. 좋아. 아니, 앞으로 더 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앞으로 더. 오케이. 어? 어. <laughs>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 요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고정을 해야 되거든.
아, 이거.
저 색깔 너무 예뻐. 알록달록.
자. 오. 와우.
미쳤다, 미쳤다.
야, 드디어 밥을 먹네요.
미쳤다리. 대학원.
자, 먹을 준비를 하기 전에 사진을 또 한번 찍어봅시다. 셀카 지옥에서 벗어나지 못하세요.
촬영 지옥이네요.
<laughs> 미안해, 나 진짜 조금밖에 안 찍는 거야.
저 이 정도면 웨딩 촬영보다 더 많이 하는 중.
<laughs> 비디오야.
중학교 2학년. 그냥 맥주 처음에 입된 거야. 그냥 밖에서 그냥 사가지고.
마치 우리를 위한 불꽃놀이인가 인성아?
좋네요.
사라졌네요.
근데 나 앞머리 있는 게 나 없는 게 나.
해봐, 다시.
앞머리 다시 못 내, 여기서.
나 없는 거. 나 너 앞머리 없는 게 맨날 낫다고 하지 않아?
몰라, 기억 안 나.
아, 너 앞머리 없는 게 나아.
아, 조인 선배가 너는 앞머리 없는 게 낫다고 하고.
나 없어야 돼, 너는. 난 있어야 되지.
아니, 넌 없는 걸 잘 못 봤, 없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나는 항상 있어야 된다고 두 명이 얘기해. 밑에 두 명.
아,
밑둘? 아, 밑둘.
나 뭐 생일에 이러면 잘 살자.
자, 올해 얘기해, 인생. 어? 아, 빨리 얘기해.
잘 살자. 내 스타일.
2차 때 올라가서 해.
어, 이 하자, 올라가서 어, 진짜 스타일.
진지하게. 나는 할게, 지금.
어, 언제 먹어, 씨.
<laughs>
언제 먹냐고.
2021년 우리 여행 많이 다니고 코로나 조심해서 우리 둘의 추억을 좀 많이 쌓고 우리가 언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디서 너무 못했지.
아, 맞아. 여행 많이 다니자. 그러니까. 맞아, 맞아. 못했잖아.
사실 우리가 술 먹은 돈을 합치면 유럽 여행을 갔다 왔을 수도 있어. <laughs>
진짜 배낭여행 갈 수 있어. 존나 호화롭게.
세상 이제 올해는 약간 술을 먹더라도 약간 여행을 가서 의미 있게 추억을 약간 좀 남기고, 우리 맨날 생얼로 만나가지고 사진도 이런 사진 먹는 사진밖에 없잖아.
맞아, 맞아.
고기 사진.
근데 먹는 사진 어쨌든 안 찍을 때도 있어.
고기 사진밖에 없어.
먹다가.
<laughs> 오늘 어때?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고 얼마나 좋아.
좋긴 좋은데 좀 쉬었어.
좀 피곤해.
먹어요, 이제.
행복하자.
아, 근데, 응, 먹어.
와우.
나 이 팽이버섯이 너무 좋아. 이게 존나, 개 튀긴 거.
나도 이 바싹 익힌 거. 뭘 좀 아는구나.
뭐 찾아?
가장 완벽한 조합을 생각 중이야. 이 치즈랑 뭐랑 얹어서 먹을 수 있을 때 약간 마늘이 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
출연시켜.
진행시킬게. 너무 맛있어? 사실 다른 거를 막 우리가 엄청 많이 먹진 않아. 오, 열었어, 얘가 먼저. Let's go. 짠. 와, 야, 시원해서 너무 좋다.
시원해, 겁나 시원해. 우리 한 개밖에 못 먹었지, 근데.
맛있더라. 근데 우리 이제 먹을 수 있잖아. 자유롭게.
자유롭게.
자유롭게 사랑을. 근데 우리 약간 <laughs> 개웃기네. 다 같이 갑자기 자유.
여기 너 어때? 좀 더 있다가?
반반 넣을 거야.
이걸로 듣게, 노래.
아, 그게 좋겠다. 와, Yes.
이게 노래가 얻는다.
클로버트 가야 되잖아.
온다, 온다, 그치?